너무 형편없이 낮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안이라고 얘기하면 이제 근거리가 잘 안 보이는 거, 이게 뭐 가장 흔한 증상이죠. 노안이라는 게 우리 눈에 수정체가 있어요. 수정체가 줌 렌즈처럼 거리를 조절하는데 부풀었다, 뭐 줄었다 이러면서 이제 거리를 조절하게 됩니다. 근데 그 조절하는 능력이 어느 정도 이하로 줄어들게 되면 가까운 거 보는 게 불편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우리가 흔히 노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눈은 원래 멀리 보게 되어 있고, 멀리 보는 것을 가까이 보려면 수정체가 두꺼워져서 가까운 곳을 보게 되는데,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보려면 뭐 삼 디옵터 가까이의 이제 그 조절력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그 삼 디옵터라는 조절력이 음, 이론적으로는 한 사십오 세 전후가 되면 그 정도가 남게 되고요. 그래서 노안이라는 거의 기준이 사십오 세 전후라고 얘기하는 것이 한 삼 디옵터 정도의 굴절력이 남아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제 그런 거고요. 그 이제 사실은 노안 정도를 측정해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요 굴절력 말고 또 한 가지 방법들이 또 있어요. 예를 들면 일 미터 거리, 그리고 뭐 오십 센티미터 거리, 이십오 센티미터의 거리가 어느 정도 보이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defocus curve라는 것을 그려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Defocus curve는 어떻게 한, 만, 만드는 거냐면, 이렇게 저처럼 안경을 쓰고 먼 거리를 잘 보게 한 다음에 이 눈 앞에다가 오목 렌즈를 갖다 대는 거예요. 오목 렌즈를 갖다 대면 넓게 들어온 빛을 조여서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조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일 디옵터 렌즈를 넣었을 때, 이 디옵터 렌즈를 넣었을 때, 삼 디옵터 렌즈를 넣었을 때, 사 디옵터 렌즈를 넣었을 때 각각의 디옵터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시력을 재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삼십 대 때는 가까운 거리 이십오 센티미터 안쪽 거리까지도 일 점 영의 시력을 가질 수가 있지만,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고 오십 대가 되면 노안이 왔기 때문에 시력이 가까운 걸 볼 때 거리가 뚝뚝뚝뚝 떨어지는 것을 이제 defocus curve를 그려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람에 따라서 노화의 정도가 다 똑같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천천히 노화되고 어떤 사람은 빠르게 노화가 되는데, 나의 노화 정도를 정확히 측정해 보려면 이런 이제 defocus curve를 한번 그려보는 것도 나의 노화 정도가 어느 정도구나 이제 이렇게 확인해 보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안이 있으면 우리 노안 수술들 많이 하잖아요. 흔히 말하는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노안 백내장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백내장이 있는 사람에게 하는 수술이지 노안만 있는 사람에게 하는 수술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수술을 이제 어떤 분들은 뭐 렌즈 삽입술을 이렇게 표현을 많이들 하는데요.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수정체를 제거하기 때문에 렌즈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렌즈 삽입술 동일하게 노안 수술, 이거는 이제 잘못된 표현인 거고요. 안에 넣는 인공수정체를 어떤 수정체를 넣냐에 따라서 이제 노안 수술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일반 백내장 수술이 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백내장에 사용하는 인공수정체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각 회사마다 조금씩 이제 이 거리를 볼 수 있는 정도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다니시는 병원에서 상의하고 확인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백내장이 이제 심하지 않은 이런 분들이 사실은 노안 수술을 많이 받고들 오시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십 세는 아직 조절력이 남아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칠십 세가 돼야 조절력이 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세 정도에서는 어느 정도의 조절력이 남아있는 눈인데 굳이 노안 수술을 해서 이 있는 조절력을 없애버릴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인공수정체는요, 우리 눈에 오십 세보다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 떨어지는 렌즈를 수술까지 해서 바꾼다는 것은 이제 약간, 음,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다만 가까운 거리를 보기 위해서 노안 수술을 한다고 하면 해볼 수는 있으나 백내장이 없는 상태에서 하시는 것은 뭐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눈에 사용하는 노안 렌즈는요, 우리 태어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렌즈에 비하면 너무 형편없이 낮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젊어서 잘 보던 것을 생각하고 노안 수술을 받게 되면 굉장히 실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렌즈의 좋은 점과 나쁜 점, 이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수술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서울하나안과 원장 한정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